여기는 어디 길이 또 있나 보죠?
이번에 딴따라님
여도 내려가 봤는데 고산골보다 고산골 S코스보다 약간 못한데 여도.
아, 나 한번 내려가 보고. 아, 나의 갈 길은 아니다.
아, 나의 길은.
오, 박수! 박수! 오!
잘 타네.
오, 관우. 아, 계속 가려고.
쉬어야지.
아, 네가 굴렀나 관우가 굴렀나?
쉬어야 돼.
<laughs> 네가
난 네가 굴렀나?
아, 굴렀어? 틀림없이 그 돌멩이 많은데 그 어디 굴렀을 것 같아.
코로 놀다가 그냥 휘웅 날아갔다.
아하.
휘웅 날아갔다.
완전 모션은 완전 선수급인데.
근데 먼지를 니 확실히 털고 왔네.
일단 가다 보면 돌멩이 하나 나올 거야 아마.
코너벌에서 그냥 딱 뒤에 씩 날아가서 자전거가 이래 날아가고.
저걸? 그지?
참고로 얘가 4대
돌멩이가 우리 허니 돌멩이보다 좀 큰 돌멩이야.
원래 그럴수록 강하게 키워야 돼.
그래서 오히려 편할 수도 있고 저기 할 수도 있어.
물건도 애끼면 똥 되듯이 뭐 너무 애끼면 안 돼.
야, 오늘 명언이다.
서울서 와가지고 많이 가려 배우고 가야 되겠습니까?
아, 예, 그럼요.
물건도 석품은 똥이다.
그렇지.
아니, 애끼면 똥 된다잖아.
애끼면 똥 된다.
석품은 내 전달 정확히 할게, 다음부터.
애끼면 똥 돼, 애끼면. 옷도 양, 옷도 뭐, 그, 뭐, 그, 뭐고, 그거 좀.
안 애끼더라. 아직 항 회장님 옷 내 만났을 때 계속 이 옷이었거든. 전혀 안 애끼더라.
난 안 애끼.
빨긴 빨라요.
괜찮아요?
빨기는 매일 빨아가지고 빨리 방에 늘어놔.
벌써?
아, 나도 그래. 늘 이 옷이야, 나도.
이게 요즘은 방이 건조하잖아. 그렇길래 푸뜩 말라. 자, 살살만 하고 방에 늘어나면은 금방 말라. 이게 옷을 여러 개 늘어나면 다 안 마르는데 옷 한 서너 가지 늘어나면 이게 외단하면 금방 말라.
근데 다 아는 얘기를 억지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네. 다 알지. 옷 걸어놓으면 다 마르지.
오늘 나한테 감정이
이게 딱 쓰니까 이게 딱 들어가는 거야. 헬멧이. 그래서 잽싸게 하네, 이게.
이게 좀
3만 원 싸게 주고 샀지?
힘 길러야
일단 뭐
어? 머리 들어가는 게.
아, 요거 살짝 올라가 봐요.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니까.
살짝 올라가 봐.
올라가지.
이 상태에서 올라가면 돼요.
기아 조금 더 올려야지.
뭘 해야 될 것 같아. 밟으면 돼요?
간다.
몇
아, 촌스럽고.
남의 편 줄 알고 있나 봐.
아직 안 익숙했어.
10호 10호 올려야지, 10호.
올라가 봐, 올라가 봐.
그렇죠.
오.
끝. 뭐 그냥 안 가는데.
나 뻔해서 부하 걸렸어.
토크가 부족해.
실력이 안 되네.
포크님이 포크발이 없네.
아니 근데 모자를 새로 샀어요.
아, 잘 올라간다.
옛날에 있던 거.
근데 잘못하면 앞바퀴가 확 들리니까.
밑에서 올려주는데.
이 페달이 치고 갔다는 소문이 있던데.
자전거가 너무 오길래 피아노
일단 길을 모르니까 까칠한 거는 뭐 상관되는데.
안 뺐으면 되네.
길을 모르니까 기아 변성하고 이런 게 갑자기 좀 그렇대.
그냥 이거 철푸덕에 누워 있으면 되는데 얘 또 뭐 뒤에 뭐 하나씩 붙인다.
근데 소리는 별로 형거 안 나던데?
왜 이 경사에서 삑삑 소리가 나니까 문제지. 경사가 심한 것도 아닌데.
그래도 사람이 있으면 본심이 그냥 가요?
아, 너무 그냥 가니까 사람 이상해.
자전거가 이상해.
한 번만 이제.
여기 uphill은 요령이 토크를 잘 조절해야 돼.
아, 그래서 토크는 이 정도
플러스 하면
힘이 더, 힘이 더.
아니, 그런 거 알려줘도 잘 못 알아듣기 때문에.
등산객
어.
등산객이
저분 지나가면은
춥다 춥다 겨울에 마시면 춥다.
사람들이 도전하고 좀 방송
그렇지. 아니 갈락하는 게
마니타에.
박수!
자, 박수!
<laughs>
거기까지.
된다, 된다.
오호.
된다. 된다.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안전하게 만주하는 길. 그래, 그래.
배낭 하나, 둘.
근데 이거 야, 이만 내리고 올라가네.
치고 올라가는데 바퀴가 팍 도네, 뒷바퀴가.
그 토크바를 조절 잘하면 스베르가 나. 의외로 그 기술이 좀 있어요.
뭐, 더 나오나?
뮤직이라고.
무섭죠.
배낭 하나 남는데요.
내 거다.
배낭 하나 남는데.
어쩐지 좀 가볍네요. <laughs> 가볍게 좀 내려가려고 했지.
원래 인생이 가볍게 가볍게 가야 돼요.
아, 참네. 다시 올라올 뻔했네.
야, 나 홍천이는 여자가 못 찍는데.
아유. 제일 먼 길 오셨잖아. 다른 분들은 맹 아까 말처럼.
코코님, 딴따라는 좀.
그래요. 딴 사람 앞에 안강 MTV 있은데.
와서 가서 찍어줄게요.
코코님.
안강에 에이스인데.
그래. 둘.
내일 일해야 되는데 보내시려고 그러네.
아니 안강 MTV
아유, 산타였어요?
예.
Let's go.
아, 이거는 노매드가 브론슨.
브론스. 예, 트레일.
코코님 앞에.
자, 출발.
뒤쪽은 그대로.
안 건너.
여기 바로 돌탱이 나오지 않아요?
고기가 좀 까칠해요.
여기가 돌탱이 나오는 데죠? 여기 바로? 안 되는데요?
예.
조금 까칠하구나.
예. 우리도 연습 몇 번씩 해보고 해.
이리 타야 되겠네요?
예. 뚝 떨어져.
아, 그러겠다.
우차에 그 밑에 대기. 조금만 더 앞에.
조금 더 앞으로 빼주셔야 되겠어요.
조금만 더.
오!
오, 다들 타고 오는데요?
할 거 다 해.
너무 오셨는데?
에이스, 에이스.
저리 타고. 아, 여기 저거, 돌탱이 저거구나.
아, 여기가 풍광 좋아요.
아, 좋네요.
아이, 경치 좋다, 진짜.
이야.
예?
요, 이제 넘에 가면은 이제 갓댐이 보이고. 저 끝에서 온 거야, 벌써.
보면은 진달래가 막.
저 만디에서.
그러니까. 봄이 보니까 좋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우짜에 산소 드랍 지나고는 잠깐 쉬고.
아우, 흙 튄다. 가자.
오, 직진해도 돼요.
그리 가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 흙이 막 튀어올라오네.
오케이.
여기는 달릴만 하네.
어?
여기 재밌죠?
예, 여기는 괜찮네요.
네.
산소 드랍 뛰고 5분 쉬었다 가요. 처음 오신 분들 손 저리니까.
아까
내 휘청거리는데. 비리 최신형 노래네.
자, 자.
드랍 하는 데라 가지고 좀 여유 공간 좀 줘야 돼.
5분 쉬었다 가요.
뭔데 그거 가세요?
발은 괜찮으세요? 나무에 걸리셨어요.
여기서부터는 테크니컬, 밸런스, 브레이크.
여기가 마사토 구간 거기에요?
네, 손이 의외로 많이 저려요. 그래서 손을 풀 수 있는 구간이 있으면 조금 조금씩 풀어요.
낭창하게.
많이 떨어져.
낭창하게.
낭창하게. 낭창하게가 무슨 뜻이에요?
서두르지 말고 여유 있게 천천히 뭐 그런 뜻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아, 포커님 이발방 묻었니?
낭창하게.
낭창하게.
아.
낭창하게.
여기 고래 타면은 클리어 되는데 빨리 타면 손이 빨리 맺히고 시선을 처리 빨리 모아면
와, 입에 들어갔겠다.
좀 답답하다는 뜻이 낭창.
천천히 가면 돼.
그래 이제 같은 중에 요 구간은 빨리 가는 게 키포인트가 아니라 정확하게 라인 잡아서 가는 게 키포인트. 그래야지만 클리어 돼요.
뭐 하고 오는 거예요?
우리는 이어서 가다가 이어 나무에 걸리면서 붕 날아가지고 다시 자전거에 앉았거든. 앉아가지고 코너 꺾어가지고 커브 틀리면서 져서.
자, 약 드려라. <laughs>